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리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들었더라.
엘리야는 오직 자신만 남았다고 한탄하면서 깊이 낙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미한 소리로 엘리야를 찾아오시죠. 그리고 엘리야가 측량치 못한 당신의 계획과 남겨진 믿음의 사람이 있음을 알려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은 늘 우리의 생각을 초월합니다. 하나님이 낙심한 엘리야를 다시 살리는 방법은 세미한 소리였습니다.
이 세미한 소리는 부드러운 속삭임, gentle whisper라는 단어가 쓰이고 있죠. 속삭이는 소리는 잘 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속삭임을 듣는 사람에게만큼은 가장 잘 들립니다. 엘리야야, 네가 지금 눈으로 겉으로 보이는 현상이 전부가 아니다. 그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라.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이죠. 그 소리를 들어야 우리는 낙심치 않을 수 있습니다. 마치 영화에서 이 본부랑 교신하면서 적들과 싸워 이기는 주인공과도 같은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세미한 소리와 교신할 때 악한 마귀의 권세를 싸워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라고 두 번이나 물으십니다. 엘리야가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엘리야는 똑같이 대답합니다. 제가 하나님께 특별한 열심을 가지고 섬겼는데 이제 다 죽고 오직 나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제 나도 죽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엘리야는 지금 하나님의 천사가 준비한 떡과 물을 먹고 힘을 내어서 40일을 쉬지 않고 호렙산에 도착했습니다. 그 영적인 자리에 와 있는데 하나님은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즉 이 얘기는 여기는 너가 있을 곳이 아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 질문의 뜻은 여기에 숨어있지 말라는 것이죠. 엘리야에게 너의 길을 돌이켜서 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방 다메섹의 하사엘을 왕으로 삼고 예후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며 엘리사를 후계 선지자로 세우라 하십니다. 엘리야는 지금까지 이 바알 선지자와 혼자 싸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새로운 차원의 일을 엘리야에게 맡기십니다. 혼자 싸우지 말고 하나님이 일하실 다른 사람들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모든 방법이 끝났다고 낙심했습니다. 자기 한 명만 남았으니 목숨이라도 부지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유지하는 길이라 여긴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방법과 새로운 차원의 길을 여십니다. 엘리야는 모두 다 하나님을 떠나 바알을 섬기며 나 혼자만 남았다고 낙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고 바알에게 입을 맞추지 않은 7,000명이 아직도 남아있다라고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자기 혼자만 남았다고 속단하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가 모르는 가운데 하나님이 여전히 이미 변함없이 신실하게 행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컸던 엘리야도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감추어 놓으신 뜻은 지금 이 시대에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신 것을 우리도 포기하지 말고 그 뜻을 구해야 합니다. 엘리야는 자기만 남았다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음에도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다고 낙심합니다. 그러나 세미한 소리 가운데 하나님의 새로운 차원의 계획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남겨두신 사람들이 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하나님의 길은 사람의 길보다 높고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과 비교할 수 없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붙잡고 걸어가는 그런 귀한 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에 갇혀 걸어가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한 엘리야를 다시 살리셨던 그 세미한 소리, 부드러운 속삭임, 주의 음성을 오늘도 듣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주께서 가라 하시는 그 땅으로 걸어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혼자 싸우려 하지 말고 하나님이 일하실 다른 사람들을 세우라 하신 주님의 음성을 다시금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원하시는 그런 귀한 뜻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